끝나고 맛있는 거 먹지. 근데 끝나고 어디 가야 되나?
아! 근데 돌 씹은 것 같아요. 전액 환불 부탁드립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세훈아. 예.
그 약간 벽화에 박제도 있는 것 같아요.
하면 환불 될 거야. 아니면 결제하기
형님이 쏘시는 걸로 하죠?
네. 제가 해달라고 졸랐어요.
아, 멋있다. 뭐 좀 돼 보인다?
좀 될 수도 있을걸?
이것도 먹는 거잖아. 이게 진짜 맛있는 거죠.
그거 섞이시네.
이야, 물 따르는 소리도 아주 그냥. 아, 이거 소주잖아! <laughs> 무슨 스타일이에요?
20년 만에 처음 길러보는 스타일.
잘 지내셨어요?
보시다시피 맛이 갔어.
아.
신선했던 적이 있었나요?
동열이랑 sanitizer.
오,
머리끈은 어디에 쓰는 거죠?
머리끈은 너 주먹 많이 못 줄 거야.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거 그 에피타이저.
그 뿌요뿌요. 이맘때.
이거는 그 셰프 마음에 안 들 때 이렇게 <laughs> 새총으로 이렇게 탁 쏘는 거예요. 제 브이로그 봤어요?
70년대 영상 보는 것 같은 느낌.
근데 그게 컨셉이에요.
어서 오세요.
안녕.
아.
뭐 이렇게 깔깔깔.
뭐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저희 식사 중이라.
너무 경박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물티슈 아니야 이거?
맞아. 물 부으면 터지는 거 있지.
그러니까.
지금 물 부은 상태거든.
이거 루아 커피 이런 거 없어요?
일단 마지 음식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체가 된 관계로.
대박.
제가 마지 3종 준비.
지체심치호들. 와우.
이거는 이렇게.
마지
아, 이거 밑재료까지 다 준비해요?
아예 싹 다 소스까지 다 만들어.
아, 진짜?
닭도 직접 잡나요?
오, 맛있다.
예?
이거 햄버거 먹는 거야?
아니 목 말라서. <laughs> 이 풀도 먹는 거예요? 안 먹어야지.
아, 생각한 대로 말해.
내년에 1년 더 하고 싶어.
이 이제
4호선이 제가 숙소 살 땐 몰랐는데 그 동역사 딱 넘자마자
길어야 40.
어.
근데 지금 1시간 움직여요.
아무도 안 내려요. 진짜.
<laughs> 아니, 동역사에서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데에 사람이 더 많대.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금 있다가
아니 시금치를 반주했는데 왜 나무가 없어?
사장이 좋은 거지 너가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들여다보니까
뭐라고요? <laughs> 왜 중얼중얼거려 기분 나쁘게.
시금치가 맛있겠네. 마지 음식은 어떻게 드실만 하셨습니까?
짠맛이 나던데.
아씨 어쩌라고.
어, 와우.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려 그래. 어렸을 때 인삼이랑 우유랑 아침마다 갈아서 줬거든요.
음.
인삼도 저 안 좋아할 거예요.
기름에서 장시간 수비드 조리한 상태고요.
수비두밥?
네, 이게
너무 짜다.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술집을 하고 싶어졌대요?
원래 술집 항상 하고 싶어졌잖아.
아니 근데 이제 연기는 아예 안 해?
연기가 뭐야?
아.
아, 다들 연기하셨나봐요.
아, 하나 왔니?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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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엎드려 뻗쳐 안 해? 제 유튜브 잘 될 거라서. 몰라, 나. 나 다른 사람 유튜브 안 봐.
아니 다른 사람 거 안 보면서 유튜브 어떻게 만드는데? <laughs> 빈티지 캠코더가 너무 좋아. 그 감성이.
와, 방금까지 그거 별로라고 지금.
아 진짜?
우와, 약간 그 싱크로나이즈 같다.
주희는 진짜 셌구나 간이. <laughs> 한 입밖에 안 먹어.
아, 아니.
야, 우리 모여가지고 술랑 밥 먹으니까 좀 이상해.
말해 이거 넣어줄까?
저희 원래 술 먹는 모임이잖아요. 다른 거 하는 모임이 아니고. Yes. 토종닭이랑 그냥 닭의 차이가 뭐예요? 아, 약간 한우 이런 것처럼?
그렇지.
한 개라고 부르나?
부드럽지. 어떤 사람들은 생선살 같다고 하더라고.
닭이? 생선 안 먹어본 거 아니야? 한 개를 시험 중.
근데 끝나고 어디 가야 되나?
근데 돌 씹은 것 같아요. 전액 환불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나 다리 진짜로 냄새나서 잘 안 먹거든?
괜찮은데?
그래서 안 먹으려고. 이거 뭐
아, 근데 맛 없으면 맛 없다고 또 해줘야 돼.
우리가 안 할 것 같아?
피드백을 확실하게 해줘야 돼.
주희가 지금 아까부터 계속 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피드백 내가 지금 제일 잘해주고 있어.
대화하기 싫고?
<laughs> 아무도 음식 얘기 안 하잖아 지금.
너랑 대화하기 싫고 김치도 다 썰어가지고 말아가지고
어.
마라탕?
너는 점점 느는 것 같다 그런 게. 왜 멋쟁이가 되고 있어?
연기 그만두면 멋쟁이가 돼.
연기도 할 수 있어요.
무슨 모임이에요?
아직 계셨구나. 아저씨 똑바로 안 해? 오늘 준 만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김치전 같다, 김치전.
이게 진짜 개지겨워.
아, 이게 속을 채웠다는.
야,
Yes.
얇게 펴발라 드세요.
두꺼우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짤 수 있어요.
원래 짜던데.
이 새끼 누가 데리고 왔어?
Good.
쌀 등살을 다져서 만든 불고기와 그리고 막걸리 식초 소스로 버무린.
뱀! 여기에 허니소스 발라 먹어도 돼요?
그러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간장같이.
아, 진짜요?
죄송한데 조용히 드셔주시겠어요? 저 깽가리 치시는 줄 알고.
네, 서비스로 맛보시라고 떠먹는 막걸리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담양주라는 건데.
남양주?
아 진짜 이 새끼야.
뇌 필터를 좀 껴야겠다. 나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얘기하고 있어 지금.
햄버거 준비해드렸고요. 당근마 죽순 세 가지 뿌리 채소가 들어갔고요.
와우. 버거.
아, 진짜 막걸리 먹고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 밥 퍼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뭐래요?
하이도 취한 것 같은데. 메롱이래. 그거 뭐 어떻게 표현하는 거지?
임지연 씨 아니에요?
좀 정리해야 돼.
So cute. Let's get it.
컵이 맛있어요. 네.
맛있다.
이거 계란은 어떻게 해주는 거야?
마트 다녀오셨어.
이거.
혹시 다른 팀도 같이, 다른 팀이 같이 먹는 경우도 있어?
칸막이가 그래서 있는 거 아니에요?
같이 왔는데도 칸막 해달라 할 수 있나? 여기다 좀 하나 놓고 싶어서.
이건 뭐야?
그거 같다. Lightsaber. 아니, 광선검. 그 원피스에 나오잖아요. 빅맘 저기.
현실 살아 신경무 크림브륄레와 캐모마일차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갈게요. 인사해주세요. 네. 잘 먹었어. 이따 봐. 어떠셨어요?
네? 아, 배불러요. 제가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
Yes.
근데 얘가 진짜 개 나쁜 게 뭔지 알아? 얘 핸드폰으로 찍었어. 얘 진짜 사이코패스 이러고 있어. 얘 핸드폰으로.
맞박을.